혹시 최상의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 북3 울트라 NT960XFH XC71G 그라파이트는 그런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킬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노트북은 강력한 성능과 함께 놀라운 그래픽을 제공하여 무거운 작업도 원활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얇고 가벼운 디자인은 이동성을 극대화하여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그라파이트 색상은 세련된 감각을 더해주며 사용자에게 품격 있는 경험을 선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갤럭시 북3 울트라는 고화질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시각적 경험을 제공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 이 모든 특징들이 조화를 이루어 삼성 갤럭시 북3 울트라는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한층 더 스마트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이 제품을 선택하여 새로운 차원의 노트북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
Artlist.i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